이번에는 내가 태어난 집에 동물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?
우와, 물고기다. 안녕. 어? 안녕. 아. 우와, 개구리네. 개굴, 개굴. 개굴, 개굴. 어디 가는 거야? 어? 안, 또 생겨났네. 개구리 안녕. 잘 가. 우와, 독수리다. 안녕. 안녕. 어이구, 일로 오네. 독수리 날아간다. 오. 안 날아가. 나비다. 우와, 나비야. 너 어디서 온 거야? 꽃에 앉았네. 나비 너무 귀엽잖아. 나비 잡아볼까? 날아간다. 오. 우와, 어머, 뱀이잖아. 빨리 도망가야겠어. 근데 얘 좀 귀엽게 생겼는데? 안녕. 아! 뱀을 잡아볼까? 우와. 여긴 어디지? 아, 내가 어렸을 때 있던 엄마 뱃속이구나. 애기야, 잘 자고 있어? 어? 엄마의 사랑을 받고 애기가 내가 되었어. 우와, 우리 3단계 책도 모두 완성했다.
친구들, 오늘 낭만 언니와 함께한 낭만하우스 AR 집들이 어땠었나요? 재밌었나요? 그러면 낭만 언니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AR 동화책과 함께 돌아올게요. 안녕!